안녕하세요. K-pop 스튜디오입니다. 방탄소년단 뷔가 젠더 프리 패션을 대표하는 패셔니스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북미 매체 코리아부는 뷔가 패션의 성별 고정관념을 깨는 스타로 활약하고 있으며 대형 진주 귀걸이부터 목걸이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소화해 진주가 남성에게 어울리지 않는다는 편견을 깼다고 보도했습니다. 진주는 일반적으로 여성들의 보석으로 여겨지지만 뷔처럼 잘생기고 자신감 넘치는 셀럽이 아름답게 착용하는 것은 보기에도 즐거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위버스 매거진은 최근 BTS와 투모로우바이투게더로 보는 it boy 사회학 컬럼에서 젠더 플루이드적인 K-팝의 특성과 전 세계적 위상에 주목하며 뷔를 예로 들었습니다. 보그는 2017년 빌보드 뮤직 어워드 레드 카펫에 선 뷔를 두고 뷔는 어쩌면 가장 패션에 앞선 dresser였다 라고 평했고, 아이매거진의 패션 페이스 어워드에서 영국, 홍콩 등 30개국 이상의 패션 종사자 350여 명으로 구성된 심사위원단은 뷔를 아시아 남성 부문 2018년 1위, 2019에서 2020년 3위로 선정했습니다. 뉴욕의 패션 칼럼니스트 겸 크리에이터 캐롤리나 말리스는 Singularity 컴백 트레일러에 대해 미술, 소품 등 영상 전반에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룬 미학적인 요소 곳곳에서 뷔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뷔의 스타일에는 시크함과 럭셔리함, 흔히 여성적이고 남성적이라 인식되는 아이템들이 복합적으로 존재하지만 전혀 억지스럽거나 거부감이 들지 않는다 고 평했습니다. 뷔가 모든 것들을 스타일로서 이해하고 있기에 뷔 자체가 하나의 스타일이 된다 는 것입니다. 가디언은 남성들에게 각광받는 장발 스타일로 이마를 덮는 긴 앞머리를 곱슬거리게 연출한 cherubim 헤어커트를 소개하고 대표 주자로 트로이 시반, 저스틴 비버와 함께 뷔를 꼽으며 용기 있는 자가 멋지게 보이면 나머지 사람들은 곧 따라간다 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마리 클레르, 엘르, 지큐 등의 패션 스타일리스트 황금남도 androgynous look 남성과 여성의 패션을 모두 수용하는 룩의 대표 아이콘으로 뷔를 선택했고, 인도의 유력 미디어 CNN 뉴스 18은 패션 세계에서 영향력을 확장한 아이돌 톱 5의 뷔를 선정하며 패션계에 대한 파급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뷔는 2022 그래미 어워드 베스트 dresser로 CNN, 뉴욕 매거진, 얼루어, 아리 등 해외 유명 매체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글로벌 패션 아이콘으로도 명성을 떨쳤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 프루프의 세 번째 CD tracklist가 공개된 가운데 멤버별 데모 버전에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DNA, I Need You 등 기존 히트곡들의 미공개 데모 버전이 tracklist에 이름을 올렸는데 뷔의 작업물인 봄날의 데모 버전은 가이드 형태로 팬들에게 이미 그 존재가 알려진 바 있습니다. 몇 년 전 뷔는 봄날의 비 버전 가이드 녹음 일부분을 공식 트위터 계정에 게재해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뷔는 KBS 2 불후의 명곡 프로듀서 피독편의 영상으로 출연해 제가 봄날 데모를 피독 PD님한테 들려줬다. 태용아, 이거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너무 기대했죠. 한 이틀 정도 후 어떻게 됐나요? 했더니 아, 남준이 걸로 됐어 라고 하셨다며 봄날에 얽힌 오픈 비하인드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오리지널 봄날이 이제 막 긴 겨울을 지난 봄의 문턱에 선 느낌이라면 뷔의 버전은 설레는 봄의 한가운데를 연상시켜 또 다른 매력이 있다며 언젠가 정식 음원으로 만나고 싶다는 바람을 전해왔었습니다. 이번 정식 발표에 관심이 모아지는 이유입니다. 뷔의 봄날은 무려 5년 만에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뷔는 자신만의 색채를 담을 줄 아는 훌륭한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첫 앨범 참여곡 잡아줘를 시작으로 4시, 풍경, Winter Bells, Sweet Night, Snowflower 등 꾸준히 자작곡을 발표하며 음악적인 깊이를 더해왔습니다. 현재 음악저작권협회에 등록된 곡만 총 15곡입니다. 위버스 인터뷰에서 뷔는 잡아줘 작업 후 이렇게 곡을 만들어서 내는 자체가 신기하고 재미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괴롭히는 뭔가가 있다면 그걸 이겨내려 부단히 노력해요. 예를 들어 어떤 감정에 몰두하면 그에 관한 곡을 만들어요. 한 곡이 완성되면 그런 성취감이 괴롭고 힘든 마음을 해소하게 도와줘요. 코로나19로 인해 느낀 우울함과 불안감을 음악으로 풀어낸 뷔의 자작곡 Blue and Grey는 비 앨범에도 실리며 빌보드 핫100 메인 차트 13위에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